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겨자씨 교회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위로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다 함께 시편 일 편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일 편 말씀은 구약성경 팔백사 페이지쯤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옆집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아랫집 아이들도 교회에 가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고 저와 여러분들은 이 사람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정직하고 도둑질하지도 않습니다. 또 그들은 거짓말하지도 않고 이웃에게 매우 친절하기까지 합니다. 이들은 겉모습만 봐서는 마치 믿는 자 같지만 그들은 그리스도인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신자와 불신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신자는 불신자와 그 생각하는 것과 삶의 방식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신자와 불신자는 하나님과 사단이 세상에 있는가에 대한 생각과 행동이 다릅니다. 또 신자와 불신자는 사람이 죽고 난 후에 어떻게 될까에 대한 생각도 다릅니다. 그렇지만 성도 여러분, 신자와 불신자의 이 같은 생각과 행동의 차이를 보면서 신자 스스로 이 불신자를 깔보거나 무시하는 것은 결코 좋은 태도와 바른 행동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자의 삶도 사실상 불신자의 삶보다 더 나은 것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자와 불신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바로 믿는 자 신자의 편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자가 사단 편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속한 것은 신자가 특별히 무엇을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순전히 하나님 한 분 덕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당신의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보내주심으로 사단이 우리에게 묶어놓은 죄의 쇠사슬에서 우리를 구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신자는 이때부터 사단에게 속하지 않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와 불신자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성도 여러분, 본래 저와 여러분들은 사단의 노예였습니다. 사단이 죄의 쇠사슬로 우리를 꽁꽁 묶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성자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 대신 십자가 위에서 속죄양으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계산하셨고 저와 여러분들은 사단이 묶어놓은 그 죄의 쇠사슬에서 완전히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 어떤 힘으로도 우리의 머리카락, 머리카락 하나라도 그냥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 곧 기쁜 일이나 슬픈 일까지도 모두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이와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게 도와주십니다. 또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쁜 마음을 갖고 이 땅 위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모든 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말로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친히 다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도 신비한 일입니까? 이것이 바로 신자가 불신자와 다른 결정적 차이이고 우리의 최고의 위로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름으로 언제나 평강 얻으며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